사랑하는 220만 도민 여러분, 반갑습니다. 작지만 강한 도시, 스마트 자족도시 계룡 출신 기획경제위원회 소속 이재운 의원입니다. 먼저 본 의원에게 5분 발언의 기회를 주신 조길현 의장님과 선배, 동료 의원 여러분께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아울러 김태흠 도지사님과 김지철 교육감님을 비롯한 공직자 여러분께도 감사의 인사를 드립니다. 본 의원은 오늘 계룡과 논산을 잇는 두마 노선 간 지방도 645호선의 조속한 개설을 촉구하고자 이 자리에 섰습니다. 지금 보시는 자료는 두마 노선 간 지방도 과학 구간을 나타낸 것입니다. 645호선 지방도 확포장 사업이 처음 논의된 이후로 벌써 십수년이 흘렀습니다. 2005년 사업 시행 타당성 조사가 시작되고 2011년 처음 기본 설계가 완료된 후에도 오랜 시간 사업 추진이 지연되고 있어 지역 주민들의 불편이 누적되고 있는 실정입니다. 계룡시는 개청 20년 만에 인구 4만 5천여 명을 넘어섰습니다. 또한 올해 1,400여 세대 이상의 공동주택의 입주가 예정되어 있어 인구 5만 명을 바라보는 자족도시를 향해 나가고 있습니다. 특히 대실지구 개발로 두마면은 45%의 인구 증가율을 기록했습니다. 이로 인한 주변 도로의 교통량 역시 지속적으로 증가할 것입니다. 다음 사진은 지난 금요일 계룡역을 직접 촬영한 모습입니다. 금요일이면 계룡역 일대는 주차장을 방불케 하며 상습적인 주차난을 겪고 있습니다. 인근 지역과 연계하는 교통수요를 충족하지 못해 발생하는 현상입니다. 인구 증가와 비례해 교통 인프라 확충 수요도 늘고 있지만 그동안 지방도 노선에 대한 지원이 열악해 사업이 지체되며 지역 주민의 불신도 커져가고 있습니다. 계룡 산업단지 분양과 기업 입주가 지속되고 있고 대형 유통업체와 복합 쇼핑몰을 유치 중이지만 인근 도시들과의 접근성이 미흡해 교통 인프라 확충이 시급한 상황입니다. 다음 자료는 본사업 추진으로 인한 노선 단축 예상도입니다. 기존 도로로는 23km 이상 소요되던 거리가 9.25km로 단축되어 30분 이상 이동시간이 감축될 것으로 기대되고 있습니다. 대전, 계룡, 논산, 공주, KTX역을 연결하는 광역교통망을 형성하고 공주역을 연결하는 연계 도로망 구축으로 지역 균형 발전에도 기여할 수 있을 것입니다.
이를 통해 계룡시 및 상군본부가 있는 계룡대와 논산의 국방대학교의 접근성을 강화하고 업무 연계성도 높일 수 있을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계룡 시민들의 공주역 접근성 강화를 통해 계룡역에 비해 정차 횟수가 많음에도 접근성이 떨어져 여객 수송 실적이 낮은 KTX 공주역 활성화에도 기여할 수 있을 것입니다. 보시는 것처럼 무엇보다도 도민이 누릴 편익이 큽니다. 통행시간 감소는 물론 차량 운행비용 절감, 교통사고 감소, 환경비용 편익이 클 것으로 분석되고 있습니다. 이처럼 지방도 확포장으로 인한 편익이 분명함에도 1년 또 1년 사업이 늦춰지는 동안 도민들이 누릴 편익까지 고려한다면 사업 추진 비용은 오히려 늘어나고 있는 것입니다. 이제는 사업 진행을 더 이상 지체해서는 안 됩니다. 도민들과의 약속을 소중히 조속히 이행해 도정에 대한 신뢰를 강화해야 됩니다. 한번 감소세로 접어든 인구를 늘리는 것이 얼마나 어려운 일인지 모두 잘 알고 계실 것입니다. 계룡시도 교통이라는 과제를 풀지 못하면 인구 증가의 한계가 노정될 수밖에 없을 것입니다. 계룡시는 지리적으로 대전과 논산, 공주를 연결하고 있어 충남의 다리 역할을 하고 있는 만큼 지리적 이점을 잘 활용한다면 충남의 든든한 자족도시로 성장할 수 있을 것입니다. 강점은 활용하고 약점을 극복하는 것은 전략 수립의 기본입니다. 충남의 인구 전략 측면에서도 계룡은 충남의 강점이 될 수 있습니다. 다시 한번 지역 주민의 숙원 사업이자 도의 오랜 약속인 645호 지방도 확포장 사업이 조속히 수행될 수 있도록 도 차원에서 적극적으로 지원해 주시길 당부 발언을 마치겠습니다. 끝까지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